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endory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9단 미션, 벤츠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에 들어가는 9단 미션, 미션 오일 교체 주기, 미션 오일 교환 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미션 오일 교환 주기를 놓치면요, 수리비 많이 들어가니까요, 잘 기억하셨다가 꼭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적으로 교체할 때 부품 뭐 들어가는지, 부품 번호나 부품 가격 그런 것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요, BendoryTV 이런 영상 열심히 좀 만들으라고 응원 차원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내 차 미션이 9단 미션인지 7단 미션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내 차가 9단 미션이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vindecoders.com, 네, 여기 가셔서 차대번호 넣고 조회하시면 됩니다. 설명에 링크 붙여놨습니다. 네, 그리고 차대번호 모른다, 정말 모르겠다 그러시면요, 요거 자동차 등록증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17자리로 돼 있고 WD로 시작하는 번호입니다. 요거를 vindecoders.com에 가셔서 빈칸에 넣고 조회를 누르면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밑으로 쭉쭉 내리면요, 400번대 정도에, 네, 거기서 뭐 421번 정도, 거기에 보면은 9speed Automatic Transmission 9단 자동 미션 이렇게 나오고요. 네, 요거 보니까 9단 미션 맞네요. 네, 요렇게 미션이 9단인지 잘 확인했고요. 네, 여기서 9단 미션이 어떤 미션인지 살짝 알아보고 갈 건데요. 벤츠 9단 미션은요, 벤츠 NGA3 3세대 오토미션입니다. 처음에는 5단 미션이 있었고요. 1990년도에 개발했고요. 여기다가 기어를 2개 더 붙여서 7단을 만들고 또 여기다가 2개를 더 붙여서 9단 미션을 만들었습니다. 벤츠는 기어 단수가 홀수입니다. 홀수. 5, 7, 9 이런 홀수고요. BMW는 ZF 미션은요, 짝수입니다. 짝수. 6단, 8단 그런 식으로 나오고요. BMW는 ZF에서 미션을 외주 납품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BMW는 미션 고장나면요, 요걸 다시 ZF에 외주 위탁 수리를 해야 되니까 수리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벤츠는 직접 미션을 만들고요. 수리도 직접 하고요. 두 번째로 벤츠 미션은 기어 단수를 바꾸는 방식이 안에 있는 기어를 직접 체결하는 게 아니고 유압식으로 변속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어 변속이 조금 부드럽고요. 고장이 안 나고 수명이 긴 게 특징입니다. 대신 기어가 직접 물려서 돌아가는 게 아니니까요. 직결감이 좀 없고 굼뜨고 느립니다. 별명은 탱크 미션, 굼벵이 미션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어 전환 방식이 핸들 오른쪽에 달려 있습니다. 칼럼식 기어라고 하고요. 운전할 때 조금이라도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시선이 분산되지 않고 기어를 바꿀 수 있도록 안전성과 편의성을 감안해서 만든 기어 작동 방식입니다. 네, 그리고 7단 미션, 9단 미션 살짝 비교해 보면요. 7단 미션들은 가볍고 튼튼한 고급 마그네슘으로 미션 하우징을 만들었는데요. 지금 9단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이 너무 비싸고 가공하는데도요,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7단 플러스, 플러스 미션에 추가되어 있던 미션 오일 보존 펌프 있잖아요. 9단에 와서는 그게 내장 기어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요게 좀 아쉽네요. 독립식으로다가 오일 펌프가 있으면 순환이 더 잘 돼서 좋은데요. 아, 요거를 단순화 시켜가지고 내부에 기어로 체인 방식으로 넣어버렸네요. 네, 그리고 오일팬도 예전에는 내구성도 좋고 재사용이 가능하고 열 방출도 좋은 특수 강철로 만들었었는데요. 쇠로 만들었었는데요. 웬만하면 이런 건 깨지지 않죠. 내구성도 튼튼하고요. 근데 이제는 일회성으로 필터 일체형으로다가 플라스틱 오일팬으로 바뀌었네요. 이제는 예전처럼 오일이랑 필터만 바꾸는 게 아니고요. 오일팬 전체를 통짜로 바꿔야 합니다. 예전에는 미션오일 교체하는데 필터까지 해서 한 40만원, 50만원이면 됐는데 이제는 비용이 한 2배 정도, 한 100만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7단 미션까지는요, 세계 최고 엔지니어링 기업인 지멘스에서 설계한 TCU가 들어갔었는데요. 아, 이제는 요거 이제 보쉬에서 만드는 TCU 쓰고 있네요. 지멘스만큼은 못하지만 보쉬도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벤츠 미션은요, 10만 킬로 정도 지나면요, 후진할 때 도로록 도로록 솔레노이드 작동 소리가 나고요.
파킹에서 드라이브로 전환할 때 선기어에서 기어 잠김이 풀리면서 쿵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네, 요거 고장은 아니고요. 기어가 조금씩 노후화되면서 작동 소리가 커지는 증상입니다. 그러면 미션 오일도 바꿔주고 필터도 바꿔줘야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TCU 소프트웨어도 업데이트 해줘야 되고요. 네, 요게요. 예전에는 요 안에 자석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요게 이제 미션에서 나오는 쇳가루를 포집해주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요런 거 없어지고요. 조그만 플라스틱 필터 두 개가 금속도 포집하고 필터링도 해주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이나 제조한 지 10년이 지나면요. 개봉을 안 해도요. 네, 쓰지 않아도요. 오일 고유의 성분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년 지나면 미션 오일은 무조건 바꾸셔야 됩니다. 주행거리로 봤을 때는요. 5단 미션, 7단 미션은 12만 5천 킬로에 바꾸셔야 되고요. 9단 미션은 12만 킬로에 바꿔주셔야 합니다. 네, 요거 어디 나오냐면요. 5단 미션, 7단 미션은 미션 매뉴얼에 교환 주기가 나오고요. 9단 미션은 정기점검 지침서 서비스 북렛에 나옵니다. 네, 한번 살짝 볼게요. 네, 여기 22페이지 하이브리드나 AMG 말고는 매 12만 킬로마다 미션 오일과 오일 필터를 교환하라. 뭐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요런 거는요. 매뉴얼 상에만 나오는 거고요. 실제 자동차를 주행하는, 네, 운행하는 주행 환경은 늘 가혹 운전 조건입니다. 20% 정도 감안해서 10만 킬로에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외국 전문 사이트나 뭐 카페 같은 데 보면요. 5년이나 10만 킬로면 무조건 바꿔라. 그게 미션 수리비 아끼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9G트로닉스 미션 오일 색깔은 황금색 계열 노란색입니다. 오일 용량은 토크 컨버터, 네, 교체까지 포함해서 한 10리터 정도 되고요. 설명에다가 미션 오일 부품 번호, 그리고 현재 가격, 벤츠에서 승인받은 다른 미션 오일, 그리고 미션 오일 팬 어셈블리 부품 번호, 가격, 교체 도구 그런 거 다 적어놨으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9단 미션 매뉴얼 링크 있잖아요. 네, 요것도 저기 설명에다가 붙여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오늘 요 영상이 여러분들 미션 오일 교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Bendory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TV였습니다.